자, 10번입니다. 자, 1이 아닌 두 양수 AB에 대해서 로그 AB가 n과 n 플러스 1 사이에 있다면 FAB는 n으로 정의한다. 자, 이렇게 정의하는 문제는 있으면 뭐 잘 알겠지만 이 정의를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로그 AB가 정수 부분이 얼마냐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예, 이거에 n과 n 플러스 1 사이에 쏙 들어간다면 요걸로 정의를 한다. 그런 얘기잖아요. 자, 기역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로그에 맞죠? 3에 30. 얘는 몇 점 몇이야? 알죠, 알죠, 알죠. 왜냐면 로그 3에 27 얘가 얼마니까? 얘 3이고요. 로그 3에 81 얘가 4잖아. 아, 요 얘기하는 거구만. 그죠? 그러니까 얘는 3점 몇이니까 3. 정수 부분은 3으로 본다. 기역부터 틀렸네요. 맞습니까? 자, 기역 틀렸습니다. 정답 뭐라고 해야 돼요? 3이라고 해야 돼요. 자, 니은 한번 볼까요? FAB가 2라면 그럼 로그 A의 B가 2와 3 사이에 있는 수라면 이런 얘기네요. 괜찮니? 그럼 로그 BA는 0이냐? 아, 그렇겠네요. 왜냐면 로그 BA는 역수를 얘기하며 그러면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은 0점 몇 되는 게 뻔함으로 니은은 맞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습니까? 자, 디귿도 한번 해볼까요? 로그 AB가 여기다 요거 재활용 해봅시다. 자, 로그 A의 B가 마이너스 2면, 아, 그럼 얘가, 요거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으면 이런 얘기네요. 괜찮니? 로그 B의 A는 그럼 어떻게 돼요? 로그 B의 A는 역시 역수예요. 그죠? 얘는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맞죠? 예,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은 뭐 그런 수겠죠. 역수니까. 괜찮니? 그럼 마이너스 0. 얼마? 예, 마이너스 1 되겠네. 마이너스 1. 괜찮죠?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 뭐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네. 그죠? 디귿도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저 정답은 예, 4번. 니은과 디귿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